안녕하세요 여러분. 시 읽어주는 남자 뒷북입니다. 단 한 편의 시라도 당신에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집은 이은규 시인의 시집 다정한 호칭입니다. 출판사는 문학동네입니다. 타임라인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시인의 말. 옛날 인간에게 노래가 없던 시절, 하늘에 있는 나무의 씨앗을 훔친 죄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은 끝에 시를 얻게 되었다는 한 부족의 신화. 내 안의 신에게 첫 노래를 전한다. 점등. 책장을 넘기는데 팟하고 전구가 나갔어요. 밝기의 단위를 1룩스라고 할 때 어둠의 질문. 당신의 밝기는 몇 룩스입니까? 탐미적인 어느 소설가는 소셜리즘이 수많은 밤을 소모시킨다고 불평했어요. 그토록 와일드한 오스카 이야기. 안타깝지만 그는 빈궁을 벗삼아 죽어갔어요. 뜻밖에도 오늘의 밑줄은 성서의 한 구절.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은 희망이 아니다. 우리가 혁명의 스위치를 올리는 순간 세상이 점등될 거라 선언해요. 때로 이상한 열기에 전구 내벽이 까맣게 그을리기도 할 거예요. 어둠의 공기를 마신 시인의 폐벽처럼. 그럴 때 필라멘트는 일종의 저항선으로 떨려요. 가는 필라멘트 같은 희망으로 아침을 켤 수 있을지 귀 기울여요. 고백하자면 세상을 글로 배웠습니다. 책 속에 길이 있다면 오늘의 밝기는 몇 룩스입니까? 차갑게 타오르는 몇 점 눈송이가 겨울을 데리고 왔다. 편백의 숲으로. 여독에 물든 것들은 왜 추운 바람 냄새를 묻히고 다니는 걸까? 관성처럼. 기다리는 안부는 멀고 희망이 가장 먼저 죽는다는 말을 의심해보기로 한다. 두고 온 나를 잊을 수 없다. 편백나무의 기억을 기억하는 어느 화가처럼 어둠일수록 별을 아끼는 이유. 다가올 문장들이 기록된 문장들의 주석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해석에의 동경보다 오독을 즐겨할 것. 언제일까 스스로 귀를 자를 문장의 시간. 두통의 잉여를 달래는 요법. 이마에 물먹은 편백나무 한 조각 올려놓는다. 피톤치드, 피톤치드. 소리 없이 속삭이는 별들. 두고 간 화집 속엔 차갑게 타오르는 편백나무.
여독의 몸이 보내온 추운 바람 냄새가 닿을 것 같은 밤, 관성처럼 기다리지 않는 안부는 가깝고 희망이 가장 나중에 죽는다는 말을 의심해보기로 한다. 죽음보다 더 나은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 요법의 겨울 도처에서. 아름다운 약관. 세계가 바뀔 것 같은 예감이므로 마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야자 열매 술꾼처럼 마신다. 흰 꽃의 뺨이 붉어질 때까지. 오늘의 문장에 밑줄을 긋다. 날자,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 어떤 문장은 자루 속 짐승을 떠올리게 한다. 파이프를 문 당신처럼 수줍은 광기, 보랏빛 그을음으로 폐벽에 번질 때까지 피운다. 몸을 가누기 어려워질 즈음 없어도 좋을 그들보다 차가운 방바닥에 그만 무릎 꿇을까? 두 손으로 무릎을 끌어안아 스스로를 묶을까? 세계는 견고하기도 하지. 자루같이 비좁은 방에 짐승처럼 웅크리다. 베개 밑 노트를 펼치면 후두둑 떨어지는 단정한 필체의 절망들. 가을의 페이지. 낙엽 대신 끼워놓은 계약서 한 장. 그들은 묻는다. 약관에 동의합니까? 동의하지 않겠습니다. 아름다운 약관의 시절은 오지 않았으므로 잠결, 마치지 못한 문장을 쓰는 밤. 세계가 바뀔 것 같은 예감의. 청진의 기억. 누가 두 귀를 잘라 걸어놓았을까? 유리창 너머 금속성의 귀. 노을을 흘리며 호공을 듣고 있는 청진기였다. 의료에 쓰이기보다 헤드셋에 가까운. 당신을 듣기 위해 항상 열어두었던 내 귀. 채집된 음을 기억에 서랍 속에 숨겨놓은 날이 길다. 귀는 깊어 슬픈 기관일 거라는 문장. 말더듬이었던 당신, 마음을 따라가지 못한 말들이 몸을 떠도는 거라는 소견이 있었다. 함께 받은 처방은 구름의 운율에 따라 문장 읽기를 하라는 것, 혹은 가슴에 귀를 대고 기다려주기.
청진, 듣는 것으로 보다. 모든 병은 마음이 몸에게 보내는 안부. 말더듬이를 앓는 건 그가 아니라 마음이었으므로 말에 지칠 때마다 당신은 구름이 잘 들리는 내 방 창문을 두드렸다. 문장 읽기를 하다 당신의 가슴에 귀를 묻으면 금세 꿈꾸는 숨소리, 차라리 음악이었고 어느 의사가 병명을 알 수 없는 환자가 안타까워 체내의 음에 귀 기울인 데서 시작되었다는 청진의 기원. 이제 당신은 멀리 있고 청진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 것이므로 두 귀는 고요한 서랍이다. 그때의 구름만 내재율로 흐르는 창. 별들의 시차. 그가 음독하며 중얼거렸다는 말. 인간은 원하는 것을 진실이라고 상상한다. 천문학자가 아니었으며 심지어 정치를 했다는 이력으로 한 죽음을 이해할 필요는 없고 눈이 아프도록 흩뿌려진 별 아래 당신의 몸속 세포와 궤도를 도는 행성의 수가 일치할 거라는 상상이 길다. 저 별이 보입니까? 저기 붉은 별 말입니까? 조용한 물음과 되물음의 시차 아래 점점 수축되어 핵으로만 반짝이던 한 점 별이 하얗게 사라지는 중이다. 어둠을 찢느라 지쳐버린 별빛은 우리의 눈꺼풀 위로 불시착한 소식들. 뒤늦게 도착한 전원처럼 우리는 별의 지금이 아니라 지나온 시간을 마주할 수 있을 뿐. 어떤 죽음은 이력을 지우면서 완성되고 사라지는 별들이 꼬리를 그리는 건 그 속에 담긴 질문이 너무 무거워서일지도 모른다. 불가능하게 무거운 저 별, 별들. 속눈썹의 효능. 때로 헤어진 줄 모르고 헤어지는 것들이 있다. 가는 봄과 당신이라는 호칭, 가슴을 여미던 단추, 그리고 속눈썹 같은 것들. 돌려받은 책장 사이에서 만난 속눈썹. 눈에 밟힌다는 건 마음을 찌른다는 것. 건네준 사람의 것일까? 아니면 건네받은 사람.
온 곳을 모름으로 누구에게도 갈 수 없는 마음일 때 깜박임의 습관을 잊고 초승달로 누운. 지난 봄을 펼치면 주문 같은 단어에 밑줄이 있고 이미 증오인 새 봄을 펼쳐도 속눈썹 하나 누워있을 뿐. 책장을 넘기는 바람에도 날아가지 않은 출처 모를 기억만 떠나는 방법을 잊었다. 아지랑이의 창란을 걷다 눈에 든 꽃가루를 호 하고 불어주던 당신의 입김, 후두둑 떨어지던 단추, 그리고 한입의 속눈썹. 언제 헤어진 줄 모르는 것들에게는 수소문이 없다. 벌써 늦게 알았거나 이미 일찍 몰랐으므로. 혼자의 꽃놀이에 다래끼를 얻어온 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것은 온다는 역설처럼 당신의 입김 없이도 봄날은 간다. 환홍의 봄, 다래끼. 주문의 말 없이 스스로 주문인 마음으로 한입의 기억을 당신 이마와 닮은 돌멩이 사이에 숨겨놓고 오는 밤. 책장을 펼치면 속눈썹 하나 다시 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올 거라 믿는 꽃달. 심야발 안부. 이름 지을 수 있지만 해결할 수 없는 일들로 가득한 밤. 마련된 안부를 적는다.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사이에 구겨지는 편지. 몇 번 더 마침표를 앞에 두고 찢겨지는 문장들. 꽃들이 엉망진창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이곳엔 아직 피지도 않았는데. 가는 봄. 다정한 호칭도 거짓된 근황도 추한 질문도 잠시의 위로가 될 추측도 설익은 반성도 우격다짐일 다짐도 다음 세상 운운할 약속도 적히지 않을 편지를 쓴다. 비로소 쓴다. 꽃은 봄의 암호화된 메시지. 편지는 늘 수신인에게 무사히 도착한다. 완성된 편지를 접어두고 잠이 든다. 붙잡을 수 있지만 유예될 수 없는 문장들로 가득한 밤. 이번 편지도 수신인에게 잘 도착할 거라는 예감. 베개 밑 심야발 안부를 아침에서야 받을.
오래된 근황. 내 지문을 기억하는 건 그의 지문이 아니다. 깍지 낀 손의 기억이 식어감으로 아직 완성하지 못한 문장의 페이지가 아닐까. 노트 속 마침표 대신 찍힌 지문들. 급한 약속이 생각난 듯 내가 사라지면 그는 간발의 차이로 때를 놓쳐버린 손님처럼 지난 시절을 잠시 후회할지도 모른다. 너무 늦게 왔다는 후회는 쉽게 씌어진 문장과 같고 이번 생에선 마주치지 말자. 일찍 이루어진 꿈 서늘하겠다. 노트에 시간이 멈추면 주인을 잃는 내 책상 모서리는 혼자 달아가겠지. 불면의 베갯잇에 머리카락 몇 올, 검은 외투 안쪽 주머니엔 무엇이 남아있을까? 혹시 깜빡 잊고 두고 간 마음 따위. 그러나 근황이 이어지다 사과주름이 깊어질 때까지 바라만 보는 화가와 같이 하루 한 줄만 쓴다. 마침표와 지문 사이. 문득 떠오른 어느 학자의 말. 세상의 모든 책보다 숨겨놓은 포도주 한 병이 더 향기롭다. 기억의 풍경이 기우는 동안. 안부는 없고 오늘도 조금밖에 죽지 못했다. 지문의 문장을 마치기에 이른 먼.